안녕하세요. 전원주택과 촌집, 토지를 중개하는 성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전용해변과 낚시터가 있는 보물섬 남해군의 바닷가 일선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토지는 작은 제주라 불리우는 경상남도의 보물섬 남해군 설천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남해의 초입부에 위치한 매물로 남해대교와 노량대교까지 차량 십 분, 하동 아이씨와 진교 아이씨까지 차량 이십오 분 소요되고요. 마트와 은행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설천 면소재지가 차량 칠 분, 남해의 상권과 인프라가 집중된 남해 읍내까지 차량 십이 분 거리로 교통과 생활권이 매우 우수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윤슬이 반짝반짝 빛나는 남해 강진만 바다와 이 차선 메인도로를 바로 접해 있는 명품 토지입니다. 토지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까지 건축할 수 있는 생산관리 지역 내에 위치해 있으며 지목은 답, 면적은 약 사백십 평입니다. 우리 토지는 사백십 평의 면적 중 약 이백사십 평을 분할하여 주택 건축 허가를 취득한 상태이며 단독주택이나 펜션, 풀빌라나 캠핑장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토지 앞쪽으로 활용할 수 있는 육십 평대 국유지가 있으며 토지와 접한 이 차선 도로에 점용 허가도 취득한 상태입니다. 토지는 사방이 탁 트여 있는 개방감 좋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윤슬이 반짝반짝 빛나는 바다를 정남향으로 접해 있는 양지바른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모래사장을 걸으며 힐링할 수 있는 전용 해변을 접해 있으며 꽃게와 소라 등을 채집할 수 있는 갯바위와 나만의 낚시터이자 캠핑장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토지는 보물섬 남해에서도 다양한 장점들을 보유한 보물같은 토지입니다. 또한 바닷가 일선 토지의 고질적 단점인 태풍 시 바닷물의 범람 여부도 우리 토지는 크게 문제가 없겠습니다. 토지가 접한 강진만 바다는 조수간만의 차에 따라 해수면의 높낮이가 달라지며 만조시에도 해수면의 수심이 깊지 않다는 것이 하나의 큰 특징입니다. 바다와 접해 있는 토지의 경계는 약 일 미터 높이의 축대가 튼튼하게 구축되어 있으며 촬영 당일인 만조시에도 바닷물은 토지와 맞닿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태풍 피해와 자연경관 훼손 등의 사유로 바닷가 일선 토지는 남해군에서 건축 인허가 취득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해당 토지는 약 육 개월의 시간과 작지 않은 비용을 투자하여 건축 인허가를 취득한 상태이며 인허가 취득에 필요한 농지 전용비와 토목 설계비, 건축 설계비 등을 모두 납부하였습니다. 이 부분도 해당 토지의 가치를 판단하실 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해당 토지 대략적 경계 및 상세 정보입니다. 우리 토지는 이 차선 메인도로와 바로 접해 있어 차량의 진출입과 접근성이 매우 원활합니다. 토지는 지목답 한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면적은 천삼백오십육 제곱미터, 약 사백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주택 건축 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단독주택과 펜션, 풀빌라와 캠핑장 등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토지의 폭은 주택 건축을 할 수 있는 면적선에서 가로 최장 길이 약 오십 미터, 세로 최장 길이 약 삼십 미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형은 평지, 형상은 부정형입니다. 토지는 윤슬이 아름다운 강진만 바다와 바로 접해 있으며 바다를 바라보며 건축 시 방위는 따뜻한 남향입니다. 현재 토지 인근으로 광역 상수도가 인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도는 마을 상수도를 연결하시거나 지하수를 관정하셔야 합니다. 끝으로 가장 중요한 해당 토지의 매매 금액은 평당 칠십만 원이며 건축 인허가에 발생된 비용 등을 제외한 순수 토지 금액은 평당 육십만 원 선이 되겠습니다. 그럼 매물번호 이백팔십구 번 보물섬 남해의 바닷가 일선 보물같은 토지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으며 더 자세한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저희 성중부동산에서는 경상도와 전라도의 매물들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촬영 및 광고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주시기 바랍니다.